자, 타원을 주고 두 초점을 F와 F'라고 할 때 이건 고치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고치면 되잖아요. 이동형으로. 따라서 그랬을 때 원점하고 두 초점의 넓이는 그랬어요. 한번 고쳐볼까요? 일단 요 x에 4로 묶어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9 아시죠? 그 다음에 y도 묶어낼까요? 3 y제곱. 그럼 여기가 나가면 4잖아요. 플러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4. 그리고 원래 36은 있는 거. 그럼 이제 4, 여기는 x 마이너스 3의 제곱, 3에 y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고 36, 마이너스 12, 플러스 36이랑 없어지고 이거는 12는 넘어가겠구나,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우변을 1로 만들기 위해서 12로 나누지요. 자, 12로 나누세요. 그러면 이제 4로 나누면 3분의 x-3의 제곱, 여기는 4분의 y 플러스 2의 제곱은 1이야. 자, 이 모습을 보고 b가 더 크죠? 그러니까 아, 이렇게 요 형이구나. 장축이 B쪽, Y축 위에 초점이 있는 거구나. 이렇게. 그죠? 그럼 B를 제곱한 게 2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B제곱은 4야. A제곱은 3이지? C제곱은 얼마야? 이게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여기 1이죠. 그치? 그래야 얘네 둘이 더하면 이거 되는 거잖아. 됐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있다고 쳐. 그래갖고 여기 중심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 중심. 자, 이거 3하고 마이너스 2야. 그쵸? 중심은 3하고 마이너스 2. 그리고 중심에서부터 초점 1만큼 가는 거야. 이건 Y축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 마이너스 1. 여기는 이건 F, 이건 F 다시. 이건 3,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지. 그러면 원점은 어디 있어? 여기 3, 뭐 여기점 있다고 치자. 0, 0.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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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넓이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 이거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까지. 그쵸? 그럼 얼마야? 여기 2네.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곱하기 높이는 얼마인데? 여기서부터 여기 두두두두 여기까지 오는 거 3이네, 뭐 3. 그쵸? 이렇게 하면 3 이렇게 되지. 됐다. 그쵸?